팔십칠 번 십일 다시 삼 번 오백사십 번 잠시 후 도착 예정입니다.
일찍 오셨네요. 제가 축구를 그만둔 게 이천십칠 년도인데 이천십칠 년도 유월부터 했어요.
네, 바로네요.
그래서 항상 뛰던 선수들이어서 사실은 일단은 뭐 그게 그냥 쉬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어, 들어오는 선수들, 그런 선수들은 명단 확인하고 이제 경기장 가면서 많이 보고 또 알게 되고 하니까 그닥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충 뛰는 폼만 봐도 아, 이 선수가 누구다 좀 이런 거를 어, 같이 뛰어본 경험들이 있어서 저는 무슨 그냥 뭐 쉬웠습니다.
어,
아주 좋아요. 뭐 물론 제가 이제 남자 팀 뭐 경기를 가게 됐다 이러면 또 모르죠.
아, 그렇죠.
저도, 저도 그게 헷갈리고 어려울 수 있는데 여자 축구이기도 하고 저도 워낙 관심이 많기 때문에 잘할 수 있습니다.
아,
들은 제가 그 위에서 보면은 사실 번호가 잘 안 보여요.
어,
어,
그래서 아, 뛰는 폼이나 좀 이렇게 뭐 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보면서 그냥 아, 저 선수가 저 선수구나 하면은 네, 다 맞죠.
역시 여자 축구 개그
개우요?
롤모델.
<laughs>
<laughs>
<laughs> 여자 축구 롤모델.
개우.
롤모델.
네, 독보적인 발자취 권예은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그,
뭐 힘든 거라고 하면은 일단은 피곤한 거? 그냥 좀 일찍 움직이고 장거리 운전을 한다든지 그런 게 피곤은 하긴 한데 그래도, 어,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요즘 작년 올해는 그래도, 어, 수도권 지역 정말 멀어봤자 화천 이 정도였고 그
아, 해설위원님.
어머, 안녕하세요.
네.
아, 날씨도 화창하고 선수들도 재밌게 잘 뛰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빠르게 달려갑니다. 앞쪽 연결 김윤지.
아, 좋아요.
자, 그리고 문미라예요. 문미라 슈팅!
과연 문미라!
골!
추가골이 나옵니다. 골이에요.
어, 일단 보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재밌는? 왜냐면 굉장히 치열했고 구십 분 내내 그렇게 뛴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어, 굉장히 재밌었고 멋있는 경기였죠. 어, 일단 문미라 선수는 받았으니까 어, 제외하고 저는 서진주 선수가 득점뿐만 아니라 그 왼쪽에서 킥을 끊임없이 때려줬던 그런 장면들도 너무 멋있었고 정말 한 선수 한 선수가 다 잘했던 것 같아요.
제외하고.
최고. <laughs> 두 시간 동안 막 쏟아내면 다이 다이. 말을 하고 싶지가 않아. <laughs> 끝나고 나면 어, 말을 못하겠어.
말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축. 너무 재밌었고 항상, 항상 그냥 가는 거리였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더 좋네요.
연해설 화이팅!
화이팅!
아, 경기가 여섯 시 반.
이천이십 WK리그 이십 라운드 수원도시공사와 창녕 더블유에프씨의 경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영진입니다. 도움 말씀에 권예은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일단 되게 많은 분들이 좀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하게 됐는데 새로운 도전이어서, 그리고 여자 축구 선수들도 이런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제일 컸어요. 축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경기 상황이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자 축구 선수인데다가 이제 여자 축구 리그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다 함께 뛰어본 선수들, 예, 직접 부딪혀본 선수들도 많아서 그 점이 제일 조금 더 현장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좀 경기장을 지금 이렇게 보시기만 해도 좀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야 좀 많은 분들한테도 더 정확하게 전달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거의 동일선상에서 심지어 앉아서 보니까 이게 반대쪽은 어떠, 어떤 상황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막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할 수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불편하기는 해요.
일단은 저 수원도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인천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인천 같은 경우는 이런 트랙이 없이 경기장이 가까운 데다가 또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가장 보기는 편하죠. 저는. 일단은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네 경기 모두가 중계가 되기 때문에 네 경기 모두 웬만하면 다 보려고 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도 좀 많이 자료도 찾고 기사 올라오는 것도 이런 것들도 많이 보고 뭔가 이제 선수들하고도 대화도 하고 하면서 좀 자료를 모으는 편이에요. 어, 뭐 여러모로 선수들의 그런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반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좀 좋은 이야기도 웬만하면 자꾸 하려고 하, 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이제 또 저도 경험했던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또 지금은 가르치고 있는 입장으로서 좀 다방면으로 좀 폭넓게 그리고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일단 기본적으로 칭찬을 조금 더 많이 하는 편이에요. 실수도 솔직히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잠깐 좋은 얘기 많이 해주려고 하고, 막 장난스럽게 한마디씩 뭐 옛날 얘기라든지 이런 것도 그냥 재밌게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모니터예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그 장면들이 나오는 그런 모니터고, 이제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이제, 어 뭔가 어 제가 준비해 온 것들을 사용하는 그런 거고, 이제 이거 헤드폰, 이걸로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저의 모든 목소리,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그 모든 목소리가 여기서 나옵니다. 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저희들이 그 수훈 선수와 이제 감독님을 인터뷰할 때 쓰는 그 장비고, 이제 이 앞에 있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막 저 가끔씩 저랑 이제 캐스터 분이 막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때를 위해서 이제 가져다 놓은 그런 촬영 도구고, 음향을 이제 뭐 키우고 줄이고 클룩클룩 한다든지 뭔가 아 좀 이게 꺼야 한다라는 게 있을 때 사인을 맞춰서 또 이제 껐다 켰다 하는, 어, 저 하면은 이게 다 꺼주면은 클룩클룩 하고 다시.
어, 그 방구 끼고 싶을 때도 그렇게 하시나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는 방구 끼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제가 이제 그날 그날 이렇게 정리를 해와요. 이제 뭐, 뭐 남은 경기, 오늘 같은 경우는 경우의 수, 뭐 지난 맞대결은 어땠고, 뭐 작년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나 주요 선수들, 그리고 이제 이십 라운드, 뭐 이십 라운드 어떻게 진행이 될 거고, 이 전 경기는 또 어떻게 됐고, 이런 뭐 상황들이랑 이제 선수 명단, 이제 선수들 간에 이제 하는, 뭐 오늘 누가 이렇게 되겠고, 이거는 이제 뭐 선수들이 경고 누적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경고를 받으면 그거에 대한 안내 멘트도 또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서, 네, 많이 준비해, 많이 많이 준비해야, 네, 좋은, 어, 해설을 할 수 있더라고요.
역시 프로페셔널 하십니다.
아, 정말 끝났네요. 아, 제가 위에서 막 딱 끝나고 막 선수들 뛰어 들어가고 막 하는 걸 보면서 올해도 어김없이 울컥했는데, 아, 진짜 참았어요. 나 진짜 울 뻔해가지고. 근데 진짜 선수들 수고 많았고, 이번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진짜 많이 힘들었을 건 솔직히 선수들 그리고 팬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팬분들께도 이제 내년에 꼭, 내년에 꼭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셨으면 좋겠는 마음, 그리고, 어, 선수들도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또 새로운 모습, 또 재밌는 모습, 멋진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